안녕하세요, 돼지각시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명절 잘 보내셨죠? 저도 잘 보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친언니가, 큰언니가 어, 익산에서 아로니아 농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너무나 맛있는 아로니아를 보내주셨습니다. 언니 감사해요. 사실 우리 형부가 지금 이 아로니아를 음, 거의 한 오 년 정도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이게 신품종이어서 굉장히 생각보다 달아요. 보통 아로니아는 떫어서 잘 못 먹는다고 하는데 우리 형부네 아로니아는 어, 사람들이 많이 칭찬을 해주는 아로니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신품종이라 어, 알도 굵고 또 굉장히 먹었을 때 달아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예, 무노-, 이번에는 아예 제초제도 안 하고 무농약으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맛있어요. 하나도 안 떫네. 음. 원래 아로니아는 떫어서 이렇게 센 거를 못 먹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떫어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이 아로니아 너무 좋은 건데 언니가 내가 음, 잼 만든다고 했더니 그냥 이거를 하나를 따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하나씩 꺼내 먹으래요. 근데 너무 많아서 좀 잼을 만들어 보려고요. 음, 여러분 아로니아 안토시아닌 많이 들어있고 이게 눈 건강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있고 아시죠? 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잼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제 아로니아를 이렇게 꼭지를 다 따서 장가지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알알이 따놨습니다. 이거를 지금 한 흐르는 물에 세 번 정도 씻었는데요. 언니네 지금 아로니아는 농약도 안 하고 제초제도 안 하-, 안 해서 그냥 제가 먼지만 제거하는 정도까지만 했거든요. 자, 이제는 이것을 이렇게 채반지를 이용해서 물기를 빼야 돼요. 이렇게 물기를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까만 보석 같아요. 이렇게 쭉 물기를 쭉 빼도록 할게요. 네, 이제 채반지에서 물을 다 뺐고요. 자, 이제 설탕과 함께 아로니아 잼을 만들 겁니다. 근데 저는 지금 설탕을 유기농 설탕을 썼어요. 지금 고이아사 유기농 설탕이고요. 지금 오 킬로그램인데 제가 일 킬로그램 뺐거든요. 어, 왜냐면 지금 아로니아가 지금 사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어, 유기농 설탕 지금 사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빼서 사 킬로그램 지금 맞춰놨는데, 예, 브라질산입니다. 또 이게 좋다고 해서 소개받아서 하, 했는데 좀 믿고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준비했고요. 음, <clears throat> 사실 이제 집에서, 어, 아로니아 드실 때는, 잼 만드실 때는, 음, 설탕을 조금 덜 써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래 보관하실 것 같으면 동량으로 하셔야 되고, 만약에 조금 빨리 소비를 할 것 같다, 뭐 한 뭐 보름 내나 뭐 이렇게, 어, 짧으면 일주일 이렇게 할 때는 그래도 조금 설탕을 줄여서, 어, 만드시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오랫동안 이게 사 킬로그램라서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한다 생각하고 지금 동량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기호에 맞춰서 뭐 이렇게 잼으로 판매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건강 생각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로니아를 지금 큰 통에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laughs> 네, 이제 지금 약한 불에다가 지금 놨고요. 이렇게 집에서 가장 큰 통을 지금 준비를 했어요, 제가. 네, 여러분들도 하실 때는 이렇게 작은 통에다 하시면 안 되고 넉넉한 사이즈에, 여기 또 설탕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설탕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지금 아로니아 사 킬로그램, 설탕 사 킬로그램, 유기농 설탕이에요. 우와, 진짜 많다. 오, 오, 설탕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은 설탕 좀 줄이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좀, 저는 제가 먹을 거니까 그냥 <laughs> 맨손으로 할게요. 여러분들은 장갑 끼고 하세요. 네. 손 깨끗이 씻었으니까 엄마 손처럼, 엄마가 집에서 밥하듯이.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섞었죠. 충분히 섞어주세요. 지금 밑에 약한 불로 켜놔서 지금 벌써부터 약간 녹고 있어요. 지금 설탕이. 음. 주걱으로 하셔도 되고 장갑 끼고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걸 약간 으깰 거예요. 으깰 거라서 내가 손을 지금 담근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주걱으로 하시면 돼요. 주걱으로 이렇게 뒤적뒤적 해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두시면은, 약한 불로 두시면 나중에 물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갈아서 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렇게 입자가 좀 고운 걸 원하시고 아이들이 좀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은 갈으셔도 돼요. 근데 나중에 이게 좀 무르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보이세요? 네, 이렇게 좀 으깰게요. 네, 제가 손을 바꿀게요. 잘 보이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따가 으깨면 너무 뜨거우니까 네, 이렇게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와, 양손으로 할게요. 아직은 뜨겁진 않아요. 막 통통 터져요 지금 손에서. 우와, 색깔 예쁘다. <clears throat> 참, 잼 활용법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빵에다가 많이 발라서 드시죠. 또 이거를 그 요구르트, 요구르트가 아니라 그 뭐죠? 요플레 같은, 어, 요거트 같은, 네, 이런 거에다가 섞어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된장, 쌈장 만들 때 그, 그 뭐죠? 쌈장 만들 때, 어, 어, 쌈장 만들 때 이렇게 달콤한 거 좀 들어가면 좋잖아요. 그때 뭐 잼 이용 많이 해요. <clears throat> 아로니아든, 어, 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저 까마중도 잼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 밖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영상에 나왔던 까마중이 많이 익었어요. 그래서 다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일단 까마중도 잼을 만들려고 그래요. 여기 만드는 방법은 이거랑 똑같아요. 근데 잼, 근데, 어, 까마중은 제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설탕을 조금 덜 넣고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스트레스 여기서 푸세요. 예, 조물딱 조물딱.
으, 스트레스 여러분도 있으세요? 저는 사실 없어요. <laughs> 없는데 스트레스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푸세요. 자, 이렇게 너무 또 으깰 수는 없으니까요. 이 정도 해놓으면 나중에 어느 정도 또 익으면 녹거든요. 그리고 그때 또 주걱으로 조금씩 으깨면 돼요. 와, 많이 익었다. 네, 이렇게 주물주물 하시면 됩니다. 네, 됐어요. 우와, 많이 잘 됐죠? 지금 보세요. 지금 이렇게 벌써 물이 많이 생겼어요. 으깼더니 더 빨리 지금 물이 생겼고요. 물이 생기니까 바로 설탕이 녹았겠죠. 어, 이거는 열에 의해서 녹았다기보다는 이제 으깨다 보니까 안에서 이제 아로니아 즙이 나오잖아요. 그 즙이 설탕과 다니까 빨리 녹죠. 우리 물에다가 설탕 놓으면 빨리 녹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훨씬, 어, 뭐라고 하죠? 타지, 탄다고 해야 되나? 설탕을 좀 센 불에다 하면 타거든요. 그래서 약한 불에다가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벌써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설탕은 다 녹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약간 불을, 이제 설탕이 녹았기 때문에 지금 불을 중불로 올려도 타진 않아요. 네, 올려볼게요. 네, 올렸어요. 이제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타지 않게, 눌지 않게 저어주시는 거. 저번에 제가 토마토 영상 때도 한 번씩 저어주라고 했죠? 네. 농도는 지금 이렇게 주르르르르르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어, 전혀 안 된 거죠. 아예 안 된 거죠. 네, 이게 시간이 흘러야 돼요. 네, 좀 기다려 볼게요. 네, 이제, 어, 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기포도 올라오고, 네, 이렇게 뽕뽕뽕뽕 구멍이 나는 것을 화산처럼, 화산 폭발하는 것처럼 올라오고 있죠? 부글부글. 네, 이렇게 이럴 때 한 번씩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으실 때 이렇게 위에만 저으시면 안 되고요. 밑에 이 바닥 깊숙이를 긁어낸다 라고 생각하시고 골고루 바닥을 골고루 긁어내시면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원을 한번 그려주시기도 하고 또 그 사이를 메꾼다는 느낌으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골고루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좀 또 기다려 볼게요. 네, 팔팔팔팔 보글보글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네, 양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다 졸일 때까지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쭉 이렇게 국물이 쭉 물처럼 생겼죠? 주스처럼, 포도주스 같네요. <laughs> 네, 아직 멀었다는 거죠. 앞으로도 한 시간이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그 농도는 시간을 정확히 말씀 못 드리는 게 재료마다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들이 또 하시는 재료가 다르니까. 이따가 농도는 제, 어, 농도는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건지. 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체크하는 방법. 네, 찬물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응집되는 그 정도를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지금은 어림도 없죠. 네, 더 졸이겠습니다. 네, 지금 많이 졸여졌죠? 음, 원래 여기에 있었는데 이렇게 이만큼 지금 졸여졌어요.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부터가 참 중요해요. 지금부터는 약불로 졸인, 어, 졸인 상태에서 잘 저어주셔야 돼요. 근데 저희 지금 가스레인지가 조금 약불인데도 좀 센가 봐요. 이거보다 더 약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더 약하게 하면 꺼져버리더라고요, 가스레인지가. 그래서 더 이상 줄이, 불을 줄일 수는 없고 그 대신 더 자주 저어줘야 된답니다. 네. 이때부터 신경을 좀 바짝 써주셔야 돼요. 잘못하면 이제, 음, 농도 때문에 잘 봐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밑에 타지 않게, 눌지 않게, 타는 게 아니라 눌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 불 조절도 약, 약한 불로 계속 저어주세요. 그리고 이게 지금 막 끓으면서 막 옆에 튀거든요. 튀면서 이렇게 좀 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지금 된 거예요. 아직은 더 해야 돼요. 음, 더 볼게요. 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지금 이렇게 좀 묽은 것 같아도 이따 굳으면, 어, 이게 찐덕찐덕해지거든요. 이거를 이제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찬물을 떠 놓으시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우와, 잘 됐다. 어때요? 흔들림이 없죠? 네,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고. 네, 잘 됐습니다. 이거를 또 방법이 있는데요. 네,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컵에다가, 어, 종이컵 아니라도 괜찮아요. 좀 차가운 컵에다가 이렇게, 음, 아로니아 잼 만들었던 거를 한번 담아 보세요. 담아서 좀 식혔다가 이거를 이렇게 지금 제가 촬영을 하면서 해야 돼서, 네, 잘 됐죠? 아까 묽어 보였는데 어때요? 이제 식으니까 굳었어요. 여기를 조금, 음, 이렇게. 네, 아주 좋아요. 우와, 맛있겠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이렇게 하면 아로니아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아침에 한 숟가락씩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물에 안 타고. 자, 오늘의 작품 어때요? 지금은 묽어 보이죠? 보세요. 이봐요. 되게 묽잖아요.
그래서 덜, 덜 된 것 같아서 계속 졸이면 나중에 완전 엿처럼 딱 굳어가지고 떠지지도 않아요. 숟가락도 겨우 들어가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요 정도, 요 정도 농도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아까 물, 어, 찬물에다가 떨어뜨리는 거 하고 용기에다가 살짝 덜어서 뭐 냉동실에 살짝 넣어놨다 꺼내도 괜찮아요. 빨리 식히려면. 저는 아까 컵을, 컵에다가 담고 그거를 찬물, 저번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찬물에다가 넣고 빨리 이렇게 식혔거든요. 음, 그랬더니 이렇게 됐잖아요. 굳었잖아요. 벌써. 안 떨어져요. 그죠? 근데 되게 떠지는 건 잘 떠져요. 그쵸? 어때요? 네. <laughs> 어, 맛있게 잘 됐어요. 어, 저 이거, 어, 아로니아 손질하는 거부터 언니가 보내준 거, 아로니아 손질을 직접 한 거부터 해서, 어, 따고 씻고 졸이고 이 모든 과정이 지금 거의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아, 쉽지 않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하면 좀 힘드시니까 조금씩 사다가 한번 해보시고, 효소, 아로니아 효소 진짜 좋거든요. 저는 아로니아 효소 담아가지고 즙은 즙대로, 어, 액이죠. 액. 어, 이게 효소, 효소가 되는 경우도 있고, 어, 청이, 그러니까 아로니아 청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로니아 효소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로니아 효소는 설탕량을 많이 줄여요. 거의, 어, 아로니아가 십이면 설탕 한 칠 정도? 그 정도 넣으시면은 효소가 돼요. 그 대신 이제 처-, 그 효소 담그실 때는 잘, 어, 중간중간에 잘 섞어주시고 또 이렇게 밀봉을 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아로니아 효소 담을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근데 아로니아 청은 그냥 일 대일로 하면 돼요. 시-, 아로니아 십에, 어, 설탕 십. 그러니까 일 대일로 하면 돼요. 십 킬로그램면 십 킬로그램. 그렇게 하면, 어, 청이 돼요. 근데 청이 되는데 이제 액은 빠지죠. 주스, 주, 그 원액은 빠지는데 그 원액을 먹고 그 알 있잖아요. 그거를 버리지 않아요. 저는 그것까지 먹거든요. 그건 나중에 또 저걸 지금 좀 남았는데 저걸로 효소를 담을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냉동실에 다 넣을지 결정을 해서, 만약에 효소를 담는다 그러면 제가 다시 영상을 찍고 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효소든 청이든. 지금 사실 효소는 지금 예, 전에 보내준 걸로 담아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청을 해볼까? 네, 하여튼 그거는 생각을 해보고 제가 저, 저기 찍게 되면 찍, 찍을게요. 아, 오늘 너무너무 여러분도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저도 너무 애썼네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